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삶에 주님을 향한 마음들이 가득히 담기는 그런 은혜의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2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선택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삶의 방법대로 그들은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으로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성경을 통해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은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하는 내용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율법주의에 빠지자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고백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내용들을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 삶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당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온전히 하나님께만 충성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통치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들, 마음들을 하나님은 너무나 싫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행동과 그런 마음들을 빨리 없애버리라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신을 섬겨 그들에게 점을 치는 무당행위, 그리고 동물과 행음하는 것, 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행위들을 반드시 없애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께만 충성을 보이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예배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고 하나님보다 더 바라는 것이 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더 높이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바라는 것은 무엇이 있나?
지난주 토요일에 제가 유스 아이들과 모임을 할 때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그런 행위들이, 그런 존재들이 또 그런 모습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 아이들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큰 죄악이나 잘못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시간을 벗어나고 싶은 것, 어떻게 보면 정말 작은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지만 그것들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행위가 방해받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매주일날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그 모든 시간마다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께만 내 모든 것들을 올려드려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간으로 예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에 당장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예배 때마다 이 부분을 해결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바라고 우리가 온전히 찬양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 사랑해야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특별히 주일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약자에게 자비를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생각해보면 출애굽을 하기 전에 애굽에서는 그냥 노예였고 약자였습니다. 그들을 돌봐줄 사람이 없었고 그들을 지켜줄 사람이 없었고 그들은 아무런 힘이 없는 노예로만 살아가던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애굽을 탈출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들로 변화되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더 나쁜 행위로 우리가 힘이 있고 내가 좀 더 가진 것이 있다고 해서 그들에게 횡포를 행하고 그들에게 더 나쁜 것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돕고 또 그들을 위해 수고하고 애쓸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의 전 재산을 팔아서 그들을 돕거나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 내가 물질로 혹은 내가 몸으로 혹은 내가 마음으로 내가 시간으로 그들을 위해 드리고 헌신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들을 도와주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들은 주변에 있는 약자들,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어떻게 돕고 계십니까? 물론 저도 시간이 되지 않거나 또 혹은 어떤 경제적인 부분이 되지 않을 때 또 환경에 따라서 모든 것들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도움이 필요한 그 자리에 그리고 그 사람에게 정말 내 마음을 다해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어주고 또한 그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내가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위해 돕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길거리 지나가면서 우리가 바라보는 홈리스들 뿐만 아니라 정말 내 주변에 혹은 우리 공동체에 우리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정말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애쓸 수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함께 애쓰고 또한 노력하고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더 앞으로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기쁨으로 우리의 공동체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벗어난 우리 주변의 사람들, 사회에까지 우리가 또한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관하여 감사함으로 그걸 여기고 또 하나님께 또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드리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사실 우리 삶에 내가 누리고 가지고 또 내가 소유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이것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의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들이고 힘쓰고 애써서 우리가 이 물질과 이 환경들을 가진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은 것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께 기꺼이 또한 기쁨으로 하나님께 내가 물질로 내 헌신으로 내 사랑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은 성경에 기록됐기 때문에 내가 억지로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감사로 당연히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그것이 어떤 것이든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허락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그 헌신에 기쁨과 감사, 또 자발적인 즐거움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무엇 드리기를 기쁨으로 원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걸 드렸을 때 정말 내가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저희가 주일날 헌금하고 물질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도 여러분 정말 기쁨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주보에 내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또 내가 의무적으로 하나님께 하는 것들이 아니라 정말 이번 한 주간도 내 삶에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가 작은 물질이라도 하나님께 정말 전심으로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그 기쁨과 은혜가 더 컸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물질을 드렸기 때문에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기쁨으로 다시금 더 좋은 것들로 허락하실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과 영광을 올려드림으로 우리의 마음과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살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명령들을 오늘 우리가 배웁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향해 온전히 사랑하며 주님께만 충성할 수 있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더 바라는 것, 더 희망하는 것, 그런 것들이 없게 되도록 온전히 주님이 내 삶의 1순위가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 사람들을 돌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더 많은 물질이 있어서 더 건강해서 내가 시간으로 또 내 마음으로 더 잘 섬길 수 있어서 기꺼이 주변 분들을 또 우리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그렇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는 작은 부분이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허락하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사함으로 물질로 주님께 헌신하며 드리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온전히 주님을 향한 귀한 은혜의 삶, 감사의 삶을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